안녕하십니까, 노선호입니다. 어, 사월 칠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기분이 좋은 화요일 마감 시황 말씀드리겠고요. 기분이 좋은 만큼 좋아요 그리고 구독하기 먼저 클릭해 주시고, 어, 방송 청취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코스피는 삼십일 포인트 상승을 하면서 천팔백 선도 돌파를 했습니다. 천팔백이십삼 점 육공 포인트 마감을 했고요. 아침에 상당히 좀 강한 모습을 보였어요. 미국 시장 상당히 좀 급등을 했어요. 한번 살펴볼까요? 다우지수 칠 점 칠삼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었고, 나스닥 칠 점 삼삼, 에스앤피 오백 지수 칠 점 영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이렇게 미국 시장이 상승을 했는데 또 여덟 시 때 아홉 시 개장 전에 삼성전자가 일 분기, 어, 잠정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삼성전자 일 분기 실적이 영업이익 육조 사천억 원 정도로 기록하면서 전년 동기 대비 이 점 칠사 퍼센트 증가를 했고요. 시장 예상치도 상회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삼성전자 주가 움직임을 한번 볼게요. 삼성전자는 오늘, 어, 시초가에서 마감을 했는데요. 사만 구천육백오십 원 시초가, 종가는 사만 구천육백 원이었습니다. 오전장에 이제 오만 이백 원까지도 상승하기는 했지만 아무래도 저점 매수자들, 사만 원대에서 저점 매수자들이 좀 오만 원 이상에서는 좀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오늘 사만 구천육백 원 정도 마감을 했는데 일단은 뭐 크게 문제는 없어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 오늘도 기관에서도 백십만 주 정도 매수를 했고요. 외국인들 또 백만 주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매수세가 오랜만에 나왔어요. 지난 금요일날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매수를 전환했지만 기관이 매도했었거든요. 그리고 어제도 이제 기관이 상당히 많이 매수했지만 외국인이 매도를 했고요. 네, 오늘은 쌍끌이 매수세가 나왔다. 이 부분에 일단은 좀 의미를 부여해 볼 수 있겠어요. 삼성전자가 오늘 좋은 실적 발표를 했고 일단 한숨을 돌렸죠. 어, 그러면서 수급적으로도 상당히 좀 좋고 기술적으로 봤을 때도 이십일선 이제는 위에 있고요. 그리고 오일선, 십일선 모두 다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사만 칠천오백 원, 삼성전자가 사만 칠천오백 원을 깨지 않는다면 이 주식시장에 대해서는 이제 좀 전반적으로 긍정적으로 접근을 해봐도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삼성전자는 이제 한 단계 더 레벨업을 할 것 같아요. 사만 칠천오백 원에서 한 오만 이천오백 원, 뭐 오만 삼천 원, 뭐 그 이상까지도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 여력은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삼성전자의 상승과 함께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상승도 오늘 좀 돋보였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십 퍼센트 정도 급등을 했었고, 그에 따라서 에스케이하이닉스도 팔만 육천 원대 상승을 했습니다. 팔만 육천 원대 출발을 하다 보니까 약간 뭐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됐지만 보시면은 알 수 있듯이 오후장 들어서 또 저가 매수세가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 팔만 사천 원 아래서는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종가로 그래도 시가 근처 팔만 오천팔백 원 정도 마감을 했다는 점에 역시 의미를 부여해볼 수 있겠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마찬가지예요. 수급적으로 어제 오늘 이틀 동안 기관의 매수, 그리고 외국인들의 오늘 매수, 그래서 기관과 외국인의 쌍끌이 매수세가 유입이 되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외국인들이 전반적으로 주식을 오늘까지 매도를 했죠. 천구백육십억 정도 매도를 했지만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전기전자 업종에 대해서는 외국인들이 매수를 했다는 점에 좀 상당히 특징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후에 엘지전자가 또 실적 발표를 했어요. 엘지전자. 엘지전자. 제가, 어, 지난번에 사월 일일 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월 일일 저녁 방송 때 온라인 계약 최대 수혜주가 엘지전자다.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 이후에 사월 이일 날 사만 구천백 원에 시작을 했는데 오늘 오만 사천오백 원에 끝났어요. 그래서 뭐 일주일 만에 한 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 엘지전자 제가 또 잘 추천을 해드렸다. 어, 이 부분 강조를 드리고 싶고, 엘지전자를 통해서 수익 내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하기 한번 또 눌러주세요. 엘지전자 오늘 일 분기 영업이익 일조 원을 기록했어요. 일조 원. 음, 상당히 좀 호실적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십구 사태에도 불구하고 공기청정기라던가 의류관리기 등 신가전 쪽에서는 엘지전자가 지금 상당히 호평을 받고 있다. 이런 점들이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실적에 반영이 되었고요. 특히 이제 프리미엄 티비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예요. 저도 이번에 티비를 바꿨는데 상당히 좋더라고요. 엘지전자의 프리미엄 스마트 티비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을 했고, 뭐 이제 앞으로도 마찬가지예요. 계속적으로 가전 쪽은 엘지전자가 워낙 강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좀 안정적인 실적들은 보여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오늘 이제 분봉을 보시면은 오후 세 시 한 십 분쯤 실적 발표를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오후에 그러니까 두 시 정도 아마 넘어서 실적 발표했을 거예요. 그래서 실적 발표와 함께 주가가 좀 상당히 급등을 했다. 이 점이 이제 포인트고요. 이때 새로운 매수세가 유입이 되었기 때문에 좀 추가적인 상승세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엘지전자도 마찬가지. 이제 오일선, 뭐 십일선, 이십일선이 다 사만 구천 원, 오만 원대니까 오만 원대 정도. 그래서 만약에 제 추천을 받고 매수했다면 뭐 매수가 정도를 깨지 않는다면은 긍정적으로 뭐 보이고요.
뭐 십 퍼센트 이상 수익에서는 조금씩 분할 매도 챙기는 건 나쁘지 않겠지만 오늘 들어온 매수도 있기 때문에 한 육만 원대까지는 좀 한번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엘지전자는 오늘 외국인들의 매수가 들어오지 않은 게 살짝 아쉬운데요. 기관이 그래도 최근에 오 거래일 연속, 음, 순매수를 보여주고 있고 뭐 한 십 거래일 중에서도 하루 정도 빼고 계속 순매수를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이런 점 수급적으로 좀 상당히 긍정적으로 어, 작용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단은 실적 발표 이제 첫 스타트를 아이티 쪽에서 끊었는데요. 삼성전자, 엘지전자가 시장 예상치를 상회하는 실적을 발표했다는 점에서 어, 코로나로 인해서, 어, 뭐 힘드신 분들도 많죠. 뭐 중소기업이라던가 뭐 자영업자들은 힘드시겠지만 대기업에는 그래도 큰 영향이 없다는 게 오늘 좀 나타났다고 볼 수 있겠어요. 그래서 주식시장에서는 좀 대형 우량주들 위주로 아무래도 계속적으로 좀 뭐 관심 있게, 음, 지켜보시고 또 투자 뭐 계속적으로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시장에 대해서 지수를 보더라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음, 사실 이제 이번 주 각 증권사들 분석을 봤을 때는 한 천팔백 선 정도를 고점으로 뭐 천육백오십 선 정도는 저점으로 그렇게 이제 체크를 했더라고요. 근데 천팔백 선을 넘어서 지금 천팔백이십삼 포인트까지 올라서고 있죠. 그래서 사실은 좀 그런 증권사들의 분석도 좀 역이용을 해야 됩니다. 아무래도 이제 증권사 입장에서는 시장이 지금 좋지 못한데 너무 좋다고 할 수는 없죠. 그러다가 또 틀리니까. 그래서 살짝 보수적으로 뭐 스탠스를 잡은 것도 있고요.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상단 열려 있다. 갈 때까지 가보자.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좁은 박스권을 계속 기록을 했기 때문에 좁은 박스권에서 방향을 위로 잡았다면은 더 위로 많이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반대로 마찬가지로 만약에 안 좋은 상황이 발생했더라도 마찬가지예요. 하단을 깨면은 다시 한번 정말 쌍바닥을 찍으러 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일단은, 음, 지금은 이제 방향을 위로 나타났기 때문에 조금 더 긍정적으로, 어, 이십일 선만 지지한다면 긍정적으로 이십일 선까지는 그리고 조정시 매수 관점입니다. 이십일 선을 깨면 손절. 그것만 지켜주시면 돼요. 어, 뭐 지나간 차트긴 하지만 좀 보시면요. 지난 이월 이십일일 날이 이제 이십일 선을 처음으로 깼단 말이에요. 이럴 때 매도만 하면은 이십일 선 위에 있다가 이십일 선 깼을 때 매도만 하면은 투자 포인트, 투자 포인트 안 나와요. 뭐 그러다가 이제 반등할 때 뭐 이렇게 회복하는 날, 이런 날이 투자 포인트죠. 오일선 회복하고 이런 날. 오일선 위로도 간 날이 없잖아요. 오일선 위로 간 날, 날이 처음이죠. 이런 날이 이제 투자의 사실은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술적으로 향후에 마찬가지 급락을 안 당하려면 이십일 선 이탈할 때 매도 이거를 지켜주시면은 급락 시에 손실을 안 입습니다. 정말 그거를 잘 지켜주셔야 돼요. 제가 그래서 시황, 뭐 수급, 차트 등을 좀 중요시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 부분만 음, 잘 지켜주시면 돼요. 차트는 거짓말을 하지 않고요. 차트의 움직임에 따라서 대응을 잘 하셔야 돼요. 대응을. 저는 방송을 이제 밤에 한 번씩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장중에는 여러분들이 대응을 잘 하셔야 되고, 그때 이제 일봉상으로는 이십일선, 그리고 분봉상으로는 삼십 분봉 이십이 평, 이걸 잘 보셔야 됩니다. 삼십 분봉 이십이 평을 깨지 않으면은 긍정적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제가 종목들 얘기 다음번에 이어서 또 해드릴 거예요. 일단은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방송도 잘 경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